어디로 가나? I☆M TV. 안녕하세요, 아임티비입니다. 오늘은 태국에 놀러 왔는데 제 아빠고요, 제 엄마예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여기는 태국이에요. 태국의 인사는요, สวัสดีค่ะ, 남자는 สวัสดีครับ, 그리고 감사합니다는 ขอบคุณค่ะ. 오늘은 아임티비에서 방송이 됐는데 저기에는 강아지가 있어요. 여기 왜 달이 떠있지? 왜냐고요? 달이 지구를 돌고 있기 때문이에요. 그리고 지구는 태양 주위를 중심으로 돌고 있어요. 여기는 태국이에요. 태국에 놀러 왔어요. 지금은 깊은 밤 숙소로 가고 있어요. 숙소에서 가위 파티를 할 거예요. 여기서는 뺑!
음, 아까 다리 떴다고 그랬는데 왜 다리 떴죠?
달이 왜 떴지? 달은 지구를 중심으로 돌고 있고 지구는 태양을 중심으로 돌고 있어요. 깊은 밤 숙소에서 우리는 쉬고 갈 거예요. 엄청 많 들어오세요. 아이미, 오늘은 뭐 할 거예요?
비번이 맞는지.
여보세요, 아빠님.
네, I☆M TV 아빠입니다. 음, 뭐 과감하네요.
라디카, 오늘 다 같이 찍을 거예요. 오늘은 아이미가 우리 부모님을 소개해드릴 거예요. 우리 아빠 장, 우리 엄마 채와, 저는 장아임 알죠?
<laughs> 아빠 헤어 헤어스타일이에요, 아빠. 어.
헤어스타일링 왜 그러냐고요? 왜냐면 머리를 깎았어요.
어디서요?
매디 매디 빡빡이. 어디서 깎았느냐면요, 남자 헤어샵. 안녕하세요. 오늘도 아임입니다. 오늘은 어디로 가냐고요? 지금 왜 내가 신이 났게요? 맞춰보세요.
자, 네, 뭐요?
그리고 엄마예요. 그리고 우리 가족이랑
네. <laughs>
오늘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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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박을 샀어요.
안 좋아? 저기 일단 이.
어디로 가나 I☆M TV. 어디로 가나 I☆M TV.